Love that was foretold when the prophets.
그래서 지난주에도 구원받은 자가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지에 대한 얘기를 했던 것이고, 오늘도 구원받은 사람이 어떻게 살아가는 것인지에 대한 얘기를 이제 할 거란 말이죠. 그런데 특별히 오늘 제목을 봐서 알겠지만 오늘은 제사장에 대한 얘기를 할 거예요. 여러분, 제사장이 뭐죠? 일단 이거부터 한번 얘기해 보죠. 제사장이 뭐 하는 사람이죠?
사람과 하나님을 이어주는
아, 하나님과 사람을 이어주는 사람. 하나님과 사람을 이어주는 사람. 빙고. 제사장 그런 사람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알고 있는 제사장이 거의 그 정도 내용들이에요. 맞는 얘기예요. 제사장은 뭐 하는 사람이냐면 첫 번째는 하나님께 드리는 제사를 드리는 성전, 성막이라는 공간을 관리하는 사람이죠. 그렇죠? 이 제사장들은 다른 데서 일하지 않아요. 다른 사람들은 밭에 나가서 논에 나가서 가축도 치고 농사도 하면서 일하지만 이 제사장들은 다른 데서 일하지 않아요. 오로지 성전이나 성막 안에서 그것들을 관리하고 섬기는 일들을 하죠. 그 안에서 이루어지는 일들이 뭐냐? 제사를 드리는 거죠. 그 제사를 드리고 또 제사를 드릴 수 없는 다른 백성들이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길을 도와주고 안내해 주는 게 제사장이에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제사장을 통해서만 하나님께로 나아갈 수 있었단 말이죠. 저는 오히려 설교 준비를 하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제사장입니다라는 사실을 계속 확인시켜주는 것과 함께 하나님이 제사장을 왜 세운 걸까? 왜 제사장이 꼭 필요했던 걸까? 라는 사실과 그게 우리랑 무슨 상관이 있는 건가를 설명해 주는 게 더 중요하다는 생각을 하게 됐어요. 하나님은 이제 이스라엘의 대표로 제사장을 세우시고 제사장을 통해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을 만나시고 제사장을 통해 모든 열방을 만나시고 제사장을 통해 모든 것들을 관리하고 다스리기를 원하셨던 거예요. 이게 정말 중요한 포인트예요. 하나님이 제사장을 세우신 이유. 그런데 문제는 뭐야? 제사장이 실패했니 성공했니? 제사장도 실패작이거든 사실은. 제사장도 완전하지가 않은 거예요. 그래서 제사장이 사역을 할 때 당시에도 제사장 스스로도 자신의 죄를 없애기 위해서 막 소를 죽여야 됐고 양을 죽여야 됐고 그만큼 제사장도 실패작이었던 거예요. 그래서 우리에게 주신 완벽한 제사장, 완벽한 우리의 대표가 있어요. 그게 누구라고요? 그게 예수 그리스도인 거예요, 여러분.
그가 우리의 완벽한 대제사장이 되세요. 그가 우리의 완벽한 제사장이 되세요. 그래서 이제 우리는 오로지 예수를 통해서만 하나님을 만날 수 있어요. 얘기해요. 자, 그런데 이 제사장에 관련된 얘기가 우리랑 무슨 상관이 있냐는 거죠. 잘 기억하세요. 예수님 스스로를 뭐라고 불렀다고요? 대제사장이라고 부르시고 우리를 뭐라고 불렀다고요? 제사장이라고 불렀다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같이 읽었던 베드로전서 2장 9절 한번 다시 한번 보세요. 우리를 뭐라고 부르고 계세요? 왕 같은 제사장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예수님이 우리의 대제사장이 되시거든요. 대제사장으로서의 그 역할을 이 땅에서 그의 몸이 되어 함께 실천해 줄 사람이 누구예요? 제사장인 우리들인 거예요. 예수님이 하셨던 그 일을, 예수님이 하시는 그 일을, 예수님이 앞으로 하실 그 일을 이 땅에서 그의 몸이 되어 그의 제사장이 되어 그와 함께 감당하는 자가 누구냐? 우리다. 그게 너희다. 그게 너희들 구원받은 이유다. 그게 그리스도인이 구원받은 백성이 살아가야만 하는 너무나 분명한 사명이다라고 다시 한번 제사장이란 비유를 통해서 우리에게 설명하고 싶으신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을 섬기는 존재들이고요. 우리는 수많은 영혼들을 하나님께로 인도하는, 하나님께로 연결시키는 존재들이에요. 그러니까 제사장은요, 그 당시 표현이 제사장이지 요즘 표현을 하자면 이런 거예요. 연결자, 연결자. 하나님과 인간을 연결하는 연결자. 끊어져 있던 하나님과 영혼을 연결하는 연결자. 하나님이 그것 때문에 나 구원해 주셨다는데, 그것 때문에 나 사는 거라는데, 나 그거 하겠습니다라고 하는 게 그게 전도예요, 결국에는. 다시 한번 부탁드리는데 사명으로서의 전도를 하시란 말이에요. 여러분들의 정체성이기 때문에 그걸 하시라는 거예요. 어디에 가든 기억하세요. 내가 제사장이라는 걸. 어디에서 뭘 하든 기억하세요. 내가 제사장이라는 걸. 내가 내 가정의 제사장이라는 걸 기억하세요. 여러분들이 있는 곳이 하나님이 임재하는 곳이고, 여러분들이 있는 곳이 여러분들을 통하여 하나님을 만나는 곳이고, 여러분들을 통하여 하나님으로 인하여 회복되는 곳이란 말이에요. 여러분이 제사장이에요. 여러분 제사장. 비록 부족하고 비록 모자르고 비록 마음에 안 드는 거 있어도 하나님과 연결해 줄 수 있는 여러분들이 여기 앉아 있는 한 여기는 좋은 곳이에요. 여러분들을 통하여 하나님이 여기 임재할 것이고, 여러분들을 통하여 하나님을 모르는 자들이 이곳에서 하나님을 만나게 될 것이고, 여러분들을 통하여 이곳이 하나님으로 회복될 거란 말입니다. 그 사명감을 잊지 마시라는 거예요. 이걸 위해서 여러분들에게 주신 수많은 은혜들이 있잖아요. 제사장 코스프레만 하지 마시고 교회만 들락날락 거리면서 제사장인 척만 하는 그런 삶 말고 진정한 제사장으로서 하나님과 무너진 열방들을, 여러분들에게 맡겨진 수많은 영혼들을 하나님께로 연결할 수 있는 진정한 제사장의 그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